시녀들아 아침을 준비해라.
영국 사이즈다.
진짜 그냥 너 냉동 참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던져주는 거. 나 사랑한다면 내 발바닥에 뽀뽀해줘. 입 삐뚤어지도록 놀 거야.
바다 바다 바다.
어딨어 비행기가?
핑기야.
비행기야. 봄이 진짜 비행기 이제 알고 처음 보네. 어, 이모 안녕하세요.
아빠 잡아.
아빠한테 갈 거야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인사해야지.
우미 첫 장시간 비행이야.
네 시간이야.
그러니까 처음이잖아. 이렇게 오래 비행기 탄 건.
종태 막 얘 평창도 가고 막 어디야 막 단양도 가고
은지 어제 새벽 3시까지 못 잤잖아. 떨린다고.
떨려. 왜 이렇게 떨려?
지금 너무 떨려.
잘했다. 감사합니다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저희 괌 가요.
재밌게 다녀오세요.
몇 시에 일어났어?
5시 20분.
난 5시 40분.
어, 5시 40분.
뭐야?
7, 8, 9. 아 저기 음식 나오는 넘버가 있어서 너는 멀었어.
그러게, 우리, 우리 몇 번이야?
아예 예비 번호도 아니야 이 자식들아. 잘 먹겠습니다.
와, 우리 멋있다. 어, 안 돼, 안 돼.
이야.
아빠?
정말 귀엽죠?
너무 웃겨. 먼저 출발. 선우 먼저.
케이크 불올라진데? 인천공항 밑에. 비행기 어딨어? 비행기야! 엄마 여기도 비행기 있다 옆에도.
그걸 찍어줄 수 있다.
진짜 노래 불러. 나라라.
라라라라.
타세요 타세요.
왜 구름이 예뻐?
너무 예뻐 뒤에 봐봐. 성인 여섯 명 애기 이제 괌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세관 신고할 때 내가 애기 위에서 삶은 계란 있다 그랬더니 많지 않지 막 그러는 거야. 나 계란 20개 삶아. 따따따따 비행기. 그렇지. 나라라.
이게 뭐 들었어?
라랄라라라. 오 복층이네. 아 복층이야? 와
우와.
좋다.
와, 야, view 장난 아니다.
네. 아니 이거 좀 봐. 요리 안 하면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니야? 여기서 요리 안 하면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니야?
저거 되게 신기하네.
은지 마음에 들어?
너무 좋아. 아니 약간 캠핑카 졸라 큰 버전 느낌 아니야? <laughs> 홍천도 엄마 스타일이다 땡긴 게. 2층 구경 가자. 아 애들 왔다 갔다 시켜.
시녀들 아침을 준비해라. 아니 이 정도 온도면 딱 애기들도 괜찮다, 그치?
10점 만점에 몇 점?
10점 만점에 7점.
왜?
너무 여기저기 많이 까져 있어. 저기요. 다 신발 벗고 있는데 왜 혼자 신발 신으세요? 누가 이렇게 예쁘나?
기저귀 갈아야겠다.
어 이거 거의 불의 옥점이야 우리 집.
와, 뭐 이렇게 사서 먹어도 괜찮겠다.
음. 그냥 맛은 그냥 딱 불량식품 그런 맛있는 맛이야.
맞아.
어쩌라고.
이 얼굴 2X 라지를 선택한다는 게 4X 라지를 누르는 거야. 재성 오빠밖에 안 맞을 것 같은 거야.
어, 어 진짜
근데 오빠 스타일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세요?
형님.
형님 사이즈다.
어떻게 입는지 제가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.
어, 저 새끼 웃지 마. 저 새끼 꼴보기 싫은 거 봐, 진짜. 너무 짜증나.
대박이다.
아니 근데 우리 친오빠는 우리 오빠가 저거 봐. 이거를 나한테 이렇게 입으라는 거야.
괜찮은데 왜?
아 그래?
이번 주에 막 연락만 안 받았어도 입어봤을 텐데. 요즘에 지인들한테 쇼츠
이거 뭐지?
아.
영상
아니 오빠 얼굴 보- 거기서 뭐 하냐고. 오빠도 나왔나?
우리 엄마도 나 2년? 2년 만에 가졌다. 아, 우리 집은 뭔가 난임의 씨앗이 있나.
아 미안 공감이 안 돼서 막 이래.
아니 근데 오늘 원래 밖에서 밥 먹어야 되는데 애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
아이 종태 애기들 4시간 동안 그 건조한 비행기 타고 멈췄어.
우미는 기침 괜찮겠지?
종태가 에어컨을 그렇게 세게 켜놓는데 당연히 애기가 기침을 하지. 진짜 그냥 너 냉동 참치 만들어가지고 어디 창고에다 가둬놓고 싶어 그냥. 알지? 냉동 참치. 이렇게 던져주는 거. <laughs> 내가 알지? 나 사랑한다면 내 발바닥에 뽀뽀해줘. 날 사랑한다면 내 발바닥 뽀뽀해줘.
와 이거 뭐야? 아니 하진이
진짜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아? 이게 여기서 와서 집안일을 얼마나 했는가 차이야.
아,
나도 꽤 더러운데?
아니 종태는 약간 각소리 연기하는 발이야. 난 이거 진짜 찐. 내가 성동일.
와 이거는 아무튼 하진이 빨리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다.
내가 진짜 찐. 빨리가 아니라 좋은 소식 올 때가 제일 좋은 때야.
아니 뭐 솔로몬이세요?
어, 나 솔로몬이야.
너
널 반으로 가르겠어.
이 말로만 듣던 신한게 그, 그거 아니야?
뭐 어르신 막 엄청 오래 사시면 "헉, 어르신 거의 므두셀라세요? 막 이런 거지.
므두셀라?
모르지? 네 교회 짧게 다녀서 모르지? 성경 인물 중에 제일 오래 산 인물이야.
눈이 왜 그래?
막 이렇게 햇빛 좋은 날은 밧세바처럼 올라가서 일광욕이나 할까? 막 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모르지?
아니 다 알고 이해하고 있어?
네. 모태 신앙은 이해하지.
모태신앙을 이해하지.
예, 모태 신앙은
내일 어떤 마음가짐으로 놀 거야?
내일?
어.
이게 태교다. 입 삐뚤어지도록 놀 거야.
머리를 이렇게 내리니까 또 귀엽네.
머리가 딱 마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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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
머리 내렸어? 딱 내렸어?
하트. 우와, 은지 황비홍 같아, 황비홍 지금.
그러니까 이유를 좀 말해봐. 누가 봐도 잠옷인 저 옷을 챙겨 왔는데 왜 외출복을 그것도 위엔 주황색 아래는 분홍색을 입혔냐고.
엄마, 엄마가 옷 잘못 입혔다고 아빠한테 뭐라고 했어. 아빠 너무 속상하겠지?
다니죠.
속상했죠. 눈은 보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, 엄마?
엄마, 어머 내 새끼 어디 갔지? 왜 거기 있어?
엄마, 깜짝 놀랐잖아.
도와줘?
가자.
곰,
몸이 깼는데 엄마 아빠 깨우지도 않고.
개미, 개, 개미가.
개미. 개미 잡아먹어. 어, 조심스러워. 엄마 이제 여기 다시 정리해줘 예쁘게. 아니 괌에서까지 내가 우미 모자에 붙은 못된 고추털을 치워야 돼? 못 들어.
아바, 됐다.
파란 게 바닥 물이고 말을 잃었어.
파, 파,
엄마 저거 뭐야?
바다,
오.
바다야 안녕.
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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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바다야 바다야.
바다, 바다,
음식물 분쇄해서 바로 갈아서 버려버리네.
와, 우리 진짜 엄청 부었네. 짜게 먹어서 그런가?
내 얘기 들었니?
어?
하고 싶은 말만 하기 대회니? 와 음식물 쓰레기 잘 갈려서 바로 버려진다.
아, 아.
내 얘기 들었니?
엄마 바다한테 그만 인사해. 엄마 오늘 스노클링 할 거야.
바다, 바다,
<laughs> 은지는 스노클링 안 한다고?
아 내가 어떻게 하냐.
임산부라서?
왜? 왜?
어?
바다, 바다, 바다.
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?
믿을 수 없군요. 종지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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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
종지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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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